안녕하세요. 너무 좋아입니다. 아, 주말에 뭐 해 드시고 계세요? 음, 요즘 날씨가 추워졌죠? 이럴 때 생각나는 시원한 국물, 바로 홍합탕입니다. 너무너무 쉽고 활용할 수 있는 게 많아서 홍합탕을 사랑합니다. 네, 제가 어, 그 마법 빗자루 치치, 차차? 그러니까 치친가를 닮았다 그래서 한번 표현해봤습니다. <laughs> 네, 홍합은요 요즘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어, 한 팩에 오천 원 정도밖에 안 되는 아주 굉장히 아름다운 가격의 홍합을 소금물에 좀 담가서 어, 해감을 좀 하시고요. 그냥 저는 항상 해산물은 소금물에 <laughs> 담가둡니다. 그리고 나서 국물을 만들 건데 얘는요, 그 홍합 자체가 굉장히 시원한 맛을 내주기 때문에 다른 게 별로 필요 없어요. 근데 꼭 들어가야 될 게 있어요. 바로바로 고추. 네, 고추가 들어가야 이 시원한 개운한 맛이 납니다. 그래서 저는 그냥 멸치 몇 마리랑 다시마 하나랑 이렇게 팍팍 끓이다가 고추도 넣고, 그리고 홍합 넣고 마늘 한 스푼, 그리고 음, 마지막에 파송송 썰어 놓고 간은 멸치액젓으로 맞추면 됩니다. 음, 여기서 반드시 고추는 꼭 넣어주세요. 그래야 시원한 맛이 아주 살아납니다. 네. 그리고 어, 혹시 <laughs> 홍합탕 먹다가 진주가 나올지도 모르니까 피로는 국물과 함께 쑥 내려보내시고 맛있는 홍합탕 드시면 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저는 이걸 먹고 다음날 어떻게 했냐면 다 한 번에 못 먹어가지고 음, 그 홍합 스튜 한번 또 해봤습니다. 그 크림, 크림으로, 크림 소스 넣어가지고, 그리고 얘를 가지고 국물이 시원하니까 여러 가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음, 오늘 어떻게 먹었냐면 어, 요렇게 먹었습니다. 이렇게 바글바글 끓이면 이렇게 아주 뽀얀 국물이 나와요. 음, 아주 맛있습니다. 시원합니다. 음, 맛있는 주말 되세요. 안녕.